펩타이드 관리. 주름과 미백에는 피부 나이만큼은 천천히 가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장품 트렌드 진짜 빨리 바뀌는 거 아시죠? 그렇게 빨리 바뀌는 와중에도 꿋꿋하게 관심 있는 분야가 있어요. 바로 펩타이드 관리. 우리가요, 주름과 미백에는 정말 관심 많잖아요. 그 중심에 있는 관리, 케어셀라의 버블 톡톡 세럼입니다. 일단 저는 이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한번 반했고요. 그 다음에 이름 그대로 버블 톡톡하는 제형에 반했는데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발랐을 때는 어, 이게 무슨 세럼이 뭐가 달라 하실 텐데 잠깐만 방치해 주세요. 그러면 버블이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이시죠? 바른 쪽, 안 바른 쪽 이렇게 보이면 보글보글한 쪽을 그냥 문질러 주시면 돼요. 요렇게 문질러 주시면 광채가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차이가 딱 나죠. 이렇게 쫀쫀하고 촉촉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성분 때문입니다. 펩타이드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무려 오 종 펩타이드의 콤플렉스가 내 피부가 좀 튼튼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우리가 참 신뢰하는 셀더마사의 신뢰성 있는 원료죠. 보르피린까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 필요한 게 뭐죠? 바로 물. 평소에는 그냥 매일 마시는 물이 막 땀 때문에 막 많이 배출이 되잖아요. 그 수분 가득 담겨줘야 되는데 일명 수분 폭탄이라고 하는 히알루론산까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성분이 가득 담겨져 있는데 그 외에도 뭐 돌콩 피토 플라센타, 뭐 세라마이드, 진세노사이드, 아, 이런 관리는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는 성분들이 가득 담겨져 있어요. 이상하게 시간이 정말 후루룩 지나가요. 제 시간은 그렇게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되잖아요. 피부 나이만큼은 천천히 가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버블 톡톡 세럼이었습니다.